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루세타 무매듭 신발끈 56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복잡한 매듭 없이 원터치로 간편하게 프리미엄 운동화끈을 6,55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get하세요. 4위입니다. 부드러운 크림색 운동화에 찰떡 8mm 평끈으로 더욱 멋스럽게 길이 선택도 가능하니 내 신발에 딱 맞는 끈을 3,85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1+1 긴기장 둥근끈으로 운동화에 특별함을 더하세요. 튼튼한 통끈, 라운드, 스카치, 야광, 꽈배기 등 다양한 디자인이 준비되어 있어요. 지금 바로 5,950원에 두 개를 득템하고 개성 넘치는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2위입니다. 듀베이 프리미엄 매듭 없는 운동화 끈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45% 할인된 9,900원에 득템하세요. 18,000원 상당의 제품을 놓치지 말고 간편하게 신발을 즐겨보세요. 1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, 인더몰 무매듭 버튼형 신발끈 2세트 4개를 45% 할인된 7,900원에 만나보세요. 운동화끈 교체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지금 바로 득템.